수행, 구체적인 방법과 현실에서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는 방법.
수행 그건 불교만 하는 거 아니야? 난 불자가 아니니까 안 해. 전혀 아니란 말이에요. 이건 불교라는 종교와는 상관없다니까요.
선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되느냐, 본래 자기와 만나는 그런 경험, 그다음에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
과연 수행이라는 것이 유효한가? 혹은 이 수행이라는 것이 과연 요즘 현대인들에게 어떤 면에서 필요한지, 왜 필요한지, 정말 필요한 것인지. 수행 그건 불교만 하는 거 아니야? 난 불자가 아니니까 안 해. 전혀 아니란 말이에요. 이건 불교라는 종교와는 상관없다니까요. 정말 내가 누구인지를 확인하고 괴로움을 해결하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안심하고 삶을 가지고 놀 수 있어요. 즐겁고 재밌게, 행복하게. 그게 어려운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가능한 일이다.
여러분, 제17회 붓다 빅 퀘스천, 불교의 수행, 구체적인 방법과 현실에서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는 방법 5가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불선원 월호입니다.
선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되느냐, 그 본래 자기와 만나는 그런 경험, 그다음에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 드린 거예요. 자기를 변화시키고 자기와 만나는 공부거든요. 그래서 모든 순간에 틈이 없는 그런 만남으로 이끌어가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